비호리의 주저리 주저리. 이번 주제는 리그 오브 레전드 이하 롤에서 요네가 야스오에게 패한 이유이다. 롤에서 요네와 야스오 두 챔피언 모두 같은 종류의 무기인 일본도를 사용하기에 무기 때문에 요네가 패한 것은 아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야스오는 일도류를, 요네는 이도류를 사용한다는 점이다. 일본에는 이도류는 일도류를 이길 수 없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렇다면 요네가 이도류를 사용했기 때문에 야스오에게 패했나 하면 그것은 아니다. 요네가 야스오에게 패한 이유는 단순히 요네가 이도류를 잘 사용하지 못해서이다. 요네가 이도류를 잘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은 이천이십 년에 나온 롤 시네마틱 영원의 꽃에서 잘 드러난다. 이도류를 사용하는 이유는 빠른 연계로 상대에게 공격할 틈을 주지 않으며 공격하는 방향을 다르게 하여 혼란을 주고 한 손은 방어, 다른 한 손은 공격을 하여 공격과 방어를 같이 하는 방법 때문이다. 하지만 요네는 오른손과 왼손에 든 두 자루 일본도를 같은 곳에 공격하는 이상한 방법을 사용한다. 언뜻 보면 강하고 막기 힘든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의 무기를 한 손으로 공격하는 것과 다를 바 없을 뿐더러 하나의 무기를 두 손으로 잡고 하는 공격보다 약하다. 그리고 가장 큰 실수는 찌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아무리 일본도가 베기에 특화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찌르기를 자주 사용한다. 이유는 베기만 하는 공격은 너무 단순해서 막기 쉬워지기 때문이다. 베기를 위한 도든 찌르기를 위한 검이든 베기와 찌르기를 조합하여 다채로운 공격을 해야 한다. 하지만 요네는 이상한 방식의 베기만으로 야스오를 상대했다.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요네는 이도류를 제대로 사용도 못하면서 찌르기 기술인 Q, 필면의 검도 사용하지 않고 평타만으로 야스오를 상대했기 때문에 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이것으로 요네가 야스오에게 패한 이유를 마치겠다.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과 좋아요.